자, 오늘은 이 뒤에 바로 보이시는 아파트를 소개시켜드리러 나왔는데요. 거실로 들어와 봤는데요. 거실 같은 경우에도 지금 투룸 사이즈 치고 상당히 넓은 사이즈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거든요. 개방감도 되게 좋은 아파트 현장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주방 공간 같은 경우에는 전체적으로 디귿자 형태로 되어 있는데요. 안녕하세요, 스테이나인의 케빈입니다. 자, 오늘은 이 뒤에 바로 보이시는 아파트를 소개시켜드리러 나왔는데요. 자, 여기 같은 경우에는 부천시 고강동에 위치해 있어서 서울하고도 상당히 인접해 있는 동네이거든요. 서울로 주로 출퇴근하시는 분들이나 서울로의 이동이 많으신 분들에게 최적의 현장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단지수가 많은 아파트 단지여서 커뮤니티나 이런 것들도 잘 돼 있는 현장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지금 제가 옆에 이렇게 공원에 나와 있는데 공원도 바로 옆에 있어서 산책하시거나 조깅하시기에도 상당히 좋을 것 같고요. 버스 정류장도 바로 앞에 있기 때문에 대중교통 이용하시기에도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 고강역이 신설된다고 하면은 지하철역도 생기니까 이 부분 참고하셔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주차 같은 경우에는 지하 주차장까지 해가지고 백이십 퍼센트 주차가 가능하기 때문에 주차 때문에 스트레스 받으실 일도 전혀 없을 것 같습니다. 지상에도 주차가 잘 돼 있으니까 이 부분 참고하셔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의 현장은 전세대가 투룸으로 이루어진 현장인데요. 그래서 수요층이 딱 정해져 있을 것 같은데, 투룸 같은 경우에도 구조가 잘 빠져 있으면 상당히 매력적인 현장이거든요. 투룸에 세대수가 많은 아파트 현장, 지금 제가 오늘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은 상단의 번호로 연락 주시면은 제가 상담 도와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그럼 올라가서 현관 입구부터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복도 공간도 상당히 넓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한 층에 두 세대 있어서 되게 좋은 아파트 현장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일단 입구에도 보시면은 이렇게 비디오콤 잘 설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현관문 열고 안쪽으로 들어오면요, 바로 정면에 메인 문이 있고요. 양쪽으로 문이 있거든요. 이렇게 이쪽에도 문이 있고요. 반대쪽에도 문이 있는데, 먼저 이 공간 같은 경우에는 대피시설 공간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공간 자체가 충분하게 나와 있기 때문에 이쪽 이용하셔가지고 여러 가지 잔짐들 보관이 가능할 것 같고요. 앞에 창도 크게 나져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반대쪽 들어가는 입구에는 수납장으로 된 거울 신발장이 설치되어 있어서 이 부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바닥 같은 경우에도 다 띄움 시공 되어 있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안쪽 공간 같은 경우에는 워시타워 설치할 수 있는 공간이 있는데요. 되게 컴팩트한 사이즈인데도 불구하고 워시타워 딱 설치할 수 있게끔 수전이 잘 나와 있어서 이쪽에 워시타워 설치하시면 좋을 것 같고, 워시타워 공간이 집안 내부에 있지 않고 밖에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되게 큰 장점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렇게 현관 입구에는 일괄소등 스위치 버튼이 있고요. 중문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여닫이문으로 잘 설치되어 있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거실로 들어와 봤는데요. 거실 같은 경우에도 지금 투룸 사이즈 치고 상당히 넓은 사이즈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거든요. 개방감도 되게 좋은 아파트 현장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앞에 메인 전창도 크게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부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천장은 전체적으로 우물형 천장으로 되어 있고 시스템 에어컨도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 티비 쪽 아트 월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타일이 고급스럽게 시공이 되어 있어서 메이저 브랜드 아파트답다는 것을 느낄 수가 있고요. 옆쪽에도 비디오콤 잘 설치되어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 소파 쪽 아트 월 공간 같은 경우에도 사 인에서 오 인 소파가 충분히 설치가 가능하니까 이 부분 참고하셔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주방하고는 대면형으로 되어 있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주방 공간 같은 경우에는 전체적으로 디귿자 형태로 되어 있는데요. 앞쪽에 바로 식사하실 수 있게끔 아일랜드 상판이 길게 나 있어서 이 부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개수대 사이즈도 크게 나 있는 거 확인할 수 있고요. 그리고 옆쪽으로는 가스레인지 삼 구 잘 설치되어 있고, 위에 이렇게 매립형 후드도 잘 설치되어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 타일 같은 경우에도 다 시공이 되어 있어서 기름때나 얼룩에도 지우는데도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 상부장, 하부장 같은 경우에도 컴팩트한 아파트 사이즈답게 잘 갖추고 있는 거 확인할 수 있고요. 그리고 이 아래쪽으로는 전자레인지 자리 잘 확보하고 있어서 이 부분도 같이 참고하셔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옆쪽 공간 같은 경우에는 냉장고 설치할 수 있는 자리가 있는데요. 냉장고, 냉동고, 김치 냉장고까지 충분히 놓을 수 있는 자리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이 주방 뒤쪽으로도 베란다가 있어서 되게 유용하게 쓸 수 있을 것 같거든요. 먼저 앞에 환기창도 바닥에서부터 천장까지 올라오는 큰 사이즈로 엘지 하우시스 창이 설치되어 있는 거 확인할 수 있고요. 뒤쪽 공간 같은 경우에도 실외기랑 보일러 설치되어 있는데 공간이 남기 때문에 여행 가방 캐리어 정도는 하나 충분히 보관 가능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아파트답게 동간거리가 충분해서 베란다에서 보는 view도 나쁘지 않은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주방에서 바라본 거실 쪽의 모습이고요. 이제 방 두 개 한번 보여드릴게요. 정면에는 메인 욕실이 있고요. 양쪽으로 방이 나져 있는 구조로 되어 있는데요. 먼저 티비 쪽 아트 월 뒤쪽에 있는 작은 방부터 보여드리면, 작은 방이라고 해도 사이즈가 상당히 크게 되어 있기 때문에 서재방이나 드레스룸으로 쓰시기에도 상당히 넉넉할 것 같고, 앞에 보시면은 전창 같은 경우에도 바닥에서 올라오는 큰 창으로 되어 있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가운데 메인 욕실 같은 경우에도요, 욕조 공간이 있고요. 욕조에서 바로 샤워기 부스까지 잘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젠다이 선반 앞쪽으로 해서 세면대, 양변기 잘 설치되어 있고, 정면에 거울 수납장도 잘 설치되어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투룸 구조의 메인 침실인데요. 메인 침실 사이즈가 상당히 널널하게 나와 있거든요. 열한 자, 열한 자 이상이 나오는 메인 침실 공간이어서 신혼부부 아니면은 뭐 자녀 한 분 키우시는 분이 쓰기에도 넉넉한 공간이고요. 앞에 보시면은 메인 전창도 엘엑스 이중창이 샤시가 잘 설치되어 있는 거 확인할 수 있고, 여기도 동간거리가 상당하기 때문에 앞에 막힘이 없고요. view 자체가 되게 좋은 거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위쪽에 시스템 에어컨도 설치되어 있으니까 이 부분도 같이 참고하셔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사이즈는 컴팩트하지만 세대수가 많은 아파트 단지답게 동간거리도 상당하고요. 사방에 막힘이 없기 때문에 이 부분도 되게 큰 장점이라고 생각이 들고, 요즘에는 싱글족이나 혼자 사시는 분 아니면 신혼부부들 많이 있으니까 참고하시기에 매력적인 현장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사이즈는 그렇게 크지는 않지만 정말 컴팩트하게 잘 나와 있는 현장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정말 주차부터 해가지고 대단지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괜찮은 아파트 현장이라고 생각해서 이렇게 소개시켜드리러 나왔습니다. 자, 오늘의 현장이 궁금하시면은 상단에 번호로 연락 주시면은 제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저는 스테이나인의 케빈이었고요. 앞으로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